이거 진짜 무슨 바위처럼 들어가 있네.
먼지야.
네가 이거 건드려서 이 사람 쫄았어 지금.
달팽이에요?
먼지 이거 뭐야? 달팽이라고 하는 거야. 먼지야. 비 올 때 나와. 부자들은 이게 있어. 먼지야. 집이 있어. 부자야.
먼지도 집 있잖아.
먼지 부자야.
먼지 부자예요?
가끔 있어. 집 없는 애들이.
집 없는 달팽이가 있어.
걔는 건들면 안 된다. 보호해줄 게 없으니까. 근데 이거 진짜 관자처럼 들어가 있는데.
먼지야. 그래 산책 오니까 좋지? 먼지야. 비 오니까 껌 먹을 거예요. 네가 아까 먹던 껌이야. 비 오는데 덥지? 다 먹었어. 먼지야, 비 오니까 더운데 이발하니까 좋지? 시원하지? 시원하지, 이발하니까. 아이고, 따뜻해. 아이고. 그래도 이발도 하고 비도 오고 시원해서 좋아요? 그지? 먼지야, 다이어트 성공해. 알겠지?